대럭아, 내가 오늘 멋진 터치다운으로 게임을 끝냈다.
럭비에는 터치다운이 없는데?
엥?
럭비는 트라이, 터치다운은 미식축구.
에이, 그거나 그거나.
아이고, 답답하네. 릴라야, 너 럭비랑 미식축구의 차이는 아니?
음, 장비가 있고 없고?
맞아. 럭비는 위험하지 않은 신사의 경기니까 특별한 보호 장비가 없지. 하지만 미식축구는 헬멧도 쓰고 보호장구도 착용해야 해.
미식축구에는 공을 가지지 않은 선수도 부딪혀 쓰러뜨리는 블로킹이 있거든.
그렇군요. 또 뭐가 달라?
경기 진행 방식이 완전히 다르지.
그래?
우리 럭비는 전진 패스를 못하고 측면으로만 패스할 수 있지만 미식축구는 전후 좌우로 패스를 할 수 있어. 대신 럭비는 경기장을 마음대로 돌아다니면서 공을 뺏을 수 있고.
하지만 미식축구는 공수 구분이 명확해서 수비 시에는 수비만 해야 돼.
그럼 미식축구는 공격 시엔 공격만 하겠네?
오, 릴라 똑똑한데? 그래서 미식축구는 공격과 수비 시 선수 교체를 해.
근데 너희들 럭비공이랑 미식축구공은 구별할 수 있니?
당연하죠.
엥? 공도 달라?
경기 방식이 다르니까 공도 다르지.
럭비공은 땅에 튀거나 구를 일이 많아 끝이 뭉툭하고 그리고 패스가 많기 때문에 잘 미끄러지지 않는 소재로 만들어져요.
그럼 미식축구공은?
미식축구는 전진 패스를 많이 하니까 끝이 뾰족하지.
아, 럭비랑 미식축구는 정말 많이 다르구나.
럭비는 열다섯 명이나 일곱 명이 하는데 미식축구는 열한 명이 해.
플레이어 수까지 다르네.
럭비랑 미식축구는 좋아하는 나라도 달라.
<laughs> 좋아하는 나라도 다르다고?
럭비는 영국에서 시작된 스포츠라 영연방 국가들에서 인기가 높고 미식축구는 미국 사람들만 좋아하지.
군사적인 디엔에이가 미국 사람들에게 영향을 줘서 그렇다는 설도 있어.
전 군사적인 디엔에이가 없나 봐요. 럭비가 좋은 걸 보면요.
릴라도 럭비.
럭비와 미식축구의 차이도 알았으니까 다시 럭비하러 가볼까?
좋아, 좋아. 우리 같이 가자.
재미있게 하다 오렴.